여러분, 지리산의 심장으로 떠나는 특별한 여정을 상상해보세요. 구례에서 시작해 노고단을 향하는 길은 그 자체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눈부신 아침 빛나는 길, 속도를 올려 몸에 힘을 길러 강해지는 날 내일과 꿈 여기에서 내 자신을 발견해.
굽이굽이 이어지는 산길을 따라 바람을 가르며 자전거를 타면 지리산의 웅장한 골짜기들이 눈앞에 파노라마처럼 펼쳐지죠.
에스제이지
특히 뱀사골로 접어드는 순간 그 풍경은 절정에 달합니다.
어, 있다.
시원하게 흐르는 계곡물 소리가 귓가를 간지럽히고 아슬아슬하게 흔들리는 출렁다리를 건널 때는 짜릿함마저 느껴집니다.
여기 전화 달라고.
비가 오면 더욱 신비로운 폭포가 쏟아져 내리는 절경에 감탄사가 절로 터지고 맑고 깊은 물속을 들여다보면 당장이라도 뛰어들고 싶어지죠.
유연한 동작, 반짝이는 스텝, 내 몸의 균형 한계를 넘는 느낌.
어떤 곳은 발만 담가도 온몸의 피로가 씻겨 내려가는 듯하고 또 어떤 곳은 너무 깊어 신비로움을 더합니다.
다이어트 걱정 사라지는 순간 내 안에 에너지가 끝없이 흘러. 학교 폭력 예방 주먹을 꽉 쥐고 체력과 근력 모든 것을 키워 호신술로 강해지고 현명해져 내 몸과 마음 불타오르는 이 순간 에스제이지 땀 흘리며 뛰어라.
지리산의 다채로운 매력을 온몸으로 느끼며 달렸던 이 길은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을 겁니다.
강해지는 파워와 속도 더해라. 넘어지면 일어나 다시 도전해. 자신감으로 세상을 뚫고 날아가 날아가. 강리는 의미 체중 감량 그이상 활력을 띄워 새로운 나를 만나.
대청호의 심장부 대청호 오백리길 사 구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곳은 호반 낭망길이라는 이름처럼 탁 트인 호반 풍경이 펼쳐지는 곳이에요. 잔잔한 호수 위로 햇살이 부서지고 갈대밭 사이로 난 길을 따라 걷다 보면 마치 그림 같은 한 폭의 수채화 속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죠.
땀 흘릴 때 나는 나를 발견해.
드라마 슬픈 연가 촬영지로도 유명한 이곳은 호수와 어우러진 수변 데크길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자신감 내 몸속에
그렇게 아름다운 풍경에 흠뻑 취해 걷다 보면 어느새 출출해지기 마련인데요. 대청호 사 구간 인근에 있는 형님 농장에서 맛본 식사는 잊을 수 없는 추억이었습니다. 농사지은 신선한 재료들로 정성껏 차려진 토속적인 음식들은 걷느라 지친 몸과 마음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죠. 맑은 공기 속에서 맛보는 따뜻한 한 끼는 눈으로 담은 아름다운 풍경만큼이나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대청호 사 구간의 정경과 맛있는 식사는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며 오래도록 기억될 멋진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